자, 이제 우리가 밴드를 구성을 했잖아. 일단은 우리 할머니한테 한번 연주를 보여주고 리허설 한번 해보자.
좋지, 좋지.
오케이?
좋지, 좋지.
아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오.
유기농 밴드.
오가닉 밴드입니다. 예.
와, 이거 괜찮다.
오, 이거 대박이다.
이분이 중심이에요. 예.
<laughs> 아, 귀여워. 오, 그래.
퍼커션이에요?
아예 귀여워.
그래서 아주의 아자랑 하음이의 하자 해가지고 아하 밴드라고 해서.
아, 너무 좋다.
자, 할머니! 할머니 어디 계세요?
할머니 관객.
왜?
할머니.
어, 응.
엄마니.
할머니 뭐 최고의 관객이죠, 뭐.
자, 우리 보세요.
예.
뒤에 보세요. 저희 아하.
아하?
아주의 아, 하음이의 하 해가지고 아하 유기농 밴드입니다.
응. 유기농?
예, 저희는 모든 악기를 유기농으로 만드는 유기농 밴드입니다. 자, 갑니다. 엄마 잘 봐주세요, 할머니.
우와.
이게 되네. 이게 돼, 이게 돼. 오, 열심히. 예, 열심히 흔들어요.
어, 일로 와. 와!
이어서 비행기.
어머, 세상에.
야,
아, 이게 되더라고요.
오, 대단하다. 와.
줘봐.
연주자 교체.
표정.
한 번 더. 다른 노래.
이건 노래.
오, 잘한다, 잘한다.
이제 하네, 이제.
아유, 잘한다.
근데 박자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미,
그러니까요.
예.
미.
필 받았어, 필.
레미.
어머, 세상에.
야.
와.
아니, 어떻게 거기서 당근을 해서 소리가 나?
그러니까 신기해.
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어요?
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만점이지.
네.
이걸 어떻게, 그럼 소리가 어떻게
만점.
그래,
나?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만들었지?
잘했어. 와.
감사합니다.
만점이지. 너무 잘했어.
하미 잘했어요.
일단 평소에 이렇게 만나면 음악 얘기 잘 안 하거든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해봐서 즐거웠어요, 너무. 게다가 제 아들도 그렇고 하음이도 그렇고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일단 오늘 채소와 친해지기 프로젝트는 절반의 성공을 거뒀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예.
예, 절반 이상? 다음에는 좀 더 확실하게, 예, 그리고 좀 더 치밀하게 접근해서 더 친해지게 하고 편식 없는 하음이가 <laughs> 되게끔, 예, 만들고 싶습니다. 예.